안녕하세요. 지투지바이오 주진 반갑습니다. 김감독입니다. 아, 지금 시간이 벌써 또 열 시 삼십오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또 우리 주진도 차트를 보면서 또 한숨 쉬고 계실 텐데요. 어, 진짜 답답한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대규모 이 하락에 진짜 충격을 계속, 어, 맞고 있는데 또 하루 만에 또 내려갔죠. 또 내려갔습니다. 어, 근데 어, 결코 이게 저는 기회라고 항상 우리 주님께 말씀드립니다. 음, 우리 주님들 불안하고 걱정하는 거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잠도 잠 못 이루시는 밤 저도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런 부분들 제가 충분하게 시원하게 풀어드리고요. 이런 극심한 변동성 뒤에는 항상 뭐가 있다? 분명히요, 숨겨진 의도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찾아서, 어, 인지를 하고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 영상에는 그런 부분을 집중적으로 이야기할 거고요. 오늘과 내일 이 세력의 움직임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이 세력의 움직임을 우리가 파악을 해야지만 어떻게 대응할지 그런 부분들을 제가 같이 낱낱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말미에는 진짜 정말 중요한 제 선물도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고요. 무료로 드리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지금 단기적으로 하락이 아니라 이 하락을 만든 좀 배경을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됩니다. 우리가 어, 구월 십팔일, 자, 구월 십팔일 날에 우리가 분명하게 어떤 게 나, 나왔었나요? 지투지바이오 기술력이라는 어마어마한 그런 호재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호재를 알리는 동시에 주가가 상승을 했고요. 그런 다음에 바로 지투지바이오, 어, overhang, 그러니까 한마디로 lockup 물량 해제라는 어떠한 주가 변동성을 높일 수 있음을 주의하라는, 어, 경고와 함께 또 이렇게 항상 이렇게, 어, 짓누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누가 짓누를까요? 항상 이런 건 외인입니다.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이런 세력들이 호재를 주가를 강하게 띄어 올릴 때 또한 한마디로 lockup 해제라는 심리적 취약점을 이용해서 의도적으로 급락을 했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도 우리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주주님, 이거 생각해 보세요. 지투지바이오가요, 단순한 회사가 아닙니다. 충분히 우리는요, 장기 지속적으로 얼-, 엄청난 열풍을 이룰 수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저, 절대로 우리 지투지바이오 포기하시면 안 되고요. 충분히 더, 어, 요, 이 상황에서도 충분히 더 상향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이런 거를 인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지금 하락의 가장 큰 주체는요, 명확히 기관계입니다. 이거 아셔야 됩니다. 어, 우리가 어, 칠월, 아, 십이월 오일 날 우리가 팔 일 날 보더라도요. 자, 어, 연속해서요. 각각 보세요. 지금 어마어마한 개인들은 순매수라고요. 기관계는 계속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대규모 순매도, 순매도가 쏟아지는 주가를, 주가를 강하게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은요, 이 급락을 저가 매수를 기회를 삼고 있고요. 엄청난, 어, 외인들은 기관과 같이 순매도를 삼고 있습니다. 어, 결국은요, 이렇게 세력과 기관들은요, 단기적으로 차익 실현을 함께 동시에 개인들의 물량을 그대로, 어, 그대로 물량이 들어오면서 만들어지는 공포 심리를 이용해서 저점에서 재매집하는 그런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이런 부분들을 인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 지금 제이피 모건도 그렇고요, 지금 메릴린치도 그렇고요, 외국의 창구에서 대규모 매도는 기관의 매도와 이런, 어, 단기적 차익 실현을 성격이 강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공매도만 보더라도요, 자 보세요. 지금 비중이 사실은 이 비중 안에 결정적인은요, 우리가 압력을 가, 압력을, 어, 공매도의 영향력은 점차 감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러니까, 어, 현 주가 수준이 공매도 세력에게도 매력적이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 말은 뭐냐면, 어, 그렇게 누르는 힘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는 겁니다. 즉 뭐냐면 이 모든 수급을 종합해 보면 최근 하락은 세력들의 원하는 그림이 나왔다는 겁니다. 이제 남은 것은 반등입니다. 저는요, 반등도 곧 얼마 남지 않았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가는요, 항상 강한 상승과 하락, 조정받고 강한 상승과 조정받고 하락, 이게 계속 똑같습니다. 항상 이런 패턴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전형적인 N자형 파동 구간에 지금 진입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요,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요, 세력에 의해 절대 흔들리면 된다, 안 된다는 겁니다. 결국 세력들이 원하는 이 저점 파악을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다면 충분히 우리도 손실 없이 꾸준히 수익을 쌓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요, 오늘도 중요하지만 내일장부터 세력들은요, 세력들은 움직이면서 분명한 방향성을 만들어낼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이 변동성 상황 속에서 어떻게 이 변동성을 이용해서 세력의 수익을 그대로 따라갈 수 있느냐, 그게 사실은 관건입니다. 우리는요, 세력들이 하는 방식, 저점과 고점을 반복해서 매도하는 이 파동 매매를 통해 가지고 우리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저는요, 매일매일 수급량부터 거래량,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이평선, 진짜 매물대 뉴스 재료 모든 것을 하루 종일 제가 분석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외인들이 하고 있는 이런 N자형 파동 매매를 제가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저점과 매수, 고점과 매도를 반복하면서 우리는요, 이런 파동 매매를 통해 가지고요, 충분히 예를 들어서 남들이 한, 한 번의 수익에 삼 퍼센트 벌 때 우리는요, 이런 저점과 고점을 반복하면서 최소 십오 배에서 십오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는 벌 수 있습니다. 우리는요, 이런 식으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을 제가 주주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남들 십 퍼센트 먹을 때 저희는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먹는 거예요. 이런 파동 매매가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다. 왜? 외인들이 하는 방식을 우리가 그대로 역이용, 역이용하는 방식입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전형적으로 저점과 고점을 반복합니다. 여기도 여기도 곧 나올 것도 항상 파동이 이렇게 진행 가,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아무리 파동 매매를 하더라도 제일 중요한 건 타이밍입니다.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지 못하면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타이밍을 개인 투자자 혼자 실시간 잡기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예 숟가락을 들고요, 어, 우리 투자자 입에다가 넣어드릴 겁니다. 중요한 매수 타점 타이밍을 정확하게 우리 주주님 핸드폰 문자로 정확하게 드립니다. 그래서 아래 문자로요, 우리 주주님 아래 보이시죠? 육오팔삼에 삼일일이로 우리 주주님께서 문자로 딱 세 글자 지투지 이렇게만 문자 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님을 구독자로 제가 저장해 놓은 다음에 진짜 실시간 타이밍을 정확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주주님 최소한 여기서요, 우리가 저점과 고점을 반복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부분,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을 제가 체크를 했으니까요. 요거 타이밍 받, 받고 싶은 분들은요, 아래 문자로 지투지라고 꼭 보내주세요. 어, 그러니까, 어, 충분히 받아갈 수 있다. 열어주시고요. 제가 정확하게 우리 주주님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타이밍 잡아갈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주주님 그겁니다.
저점에서 수익 남기고 고점에서 수익 남기고 이런 부분을 반복하는 거예요. 어, 이런 파동 매매를 원리를 조금 어, 우리가 적용하면요, 이게 외인되는 방식이거든요. 요거를 제가 정확하게 우리 주주님께서 걱정 없도록, 어, 적정 없도록 제가 타이밍 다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그거잖아요. 우리가 고점에서 사면 이런 분들은요, 어, 당장에 수익을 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어느 부분에 우리가 손실을 막을 수 있는 방법, 그 다음에 분명히 아까 제가 호재 뉴스가 있다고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분명히 주가는 올라갑니다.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올라갔을 때 우리가 얼마나 어, 차익을 나는 부분인지 그거를 제가 정확히 짚어드릴 수 있도록 하니까요. 어, 제가요 예전에도 분명히 이때 매수하세요, 이때 매수하세요 충분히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때 어, 수익 보신 분들 계십니다. 어, 이때 매수하시고 이때 매도하신 분들 제가 정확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이때 매수하시고 이때 매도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분들은요 충분히 수익 나셨습니다. 이번에 똑같이 제가 매수 타이밍, 그 다음에 고점에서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말씀드릴 겁니다. 근데 이게 언제 타이밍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주주님 하기에 너무 어려우세요. 제가 그런 분들을, 그런 부분들을 제가 알려드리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십 년 차 정도 했습니다. 주식 하다 보니까 진짜 일 년 차 때 저도 일억 정도 주식하면서 빚을 졌었어요. 근데 그 마음 너무 잘 알고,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저랑 똑같으실 거예요. 이렇게 진짜 주가가 매일 다릅니다. 이렇게 진짜 전형적인 N자형 파동 그려지는 이 세력들이 전형적인 이 매매, 어, 개인 물량을 그대로 흡수하고, 어, 의도적으로 외인들이 눌리는 이 형태, 저, 진짜 전형적으로요 우리 주주 개인분들 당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외인들은요 막대한 물량과 함께 어마어마한 정보력을 가지고 개인들의 물량을 그들 뺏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 더 눈을 더 짓누를 수 있습니다. 어, 근데 보세요. 거래량도 서서히 빠지고 있습니다. 서서히 빠지고 있는 거지 아예 빠진 게 아니에요. 빠지고 있다가 이제 어느 정도 차 있을 때 여기서 거래량 높이고 바로 외인들 기관과 같이 매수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릴 올릴 것입니다. 우리는요 이 저점 파악을 해야지만 이때 매수할 수 있는 부분, 고점 갔을 때 이 부분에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부분, 매도할 수 있는 부분 제가 정확하게 짚어드릴 테니까 아래 문자로 지투지 꼭 남겨주셔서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하는 거지 우리가 남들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먼저 수익을 나야지만 다른 주식도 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어, 그래서 저랑 예전에 진짜 그런 마음이 차트를 보면서 아, 진짜 제가 했던 진짜 이십 년에 했던 그런 주식이랑 너무 똑같이 가서 마음 아픕니다. 제가 이런 거에 많이 당했, 이런 거 주식에 많이 당했거든요. 가지고 있다가 진짜 제가 어, 고점에서 물린 게 한두 번 아니에요. 저도 고점에서 엄청나게 많이 물려봤어요. 아, 오르겠지 오르겠지 하다가 진짜 다 이렇게 내려갔습니다. 진짜 이렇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근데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어, 우리가 얼마만큼의 고점에서 내려갈지 순간을 잘 파악을 해야 됩니다. 어, 이쯤에서 매도하면 안 되잖아요. 이전에 매도를 해야지. 그렇잖아요. 우리가 이쯤에서 매, 매수하는 게 아니고 이쯤에서 매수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 간격 언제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언제 살지 언제 팔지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런 부분들 제가 정확하게 제 이십 년 차입니다. 주인. 이십 년 차면요. 강사님 두 번 변해요. 어마어마한 제가 이 경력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 주주님께 다 무료로 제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냥 망설이지 마시고요. 지투지라고 꼭 문자 남겨주시고요. 이런 분 한해서 최선을 다해서 우리 주주님 위해서 어떻게 해서든 제가 도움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음, 이게 어떻게 해서든 제가 도움 드릴 테니까 어, 그거 진짜 우리 주주님들 어, 제 마음만 좀 받아주시고요. 자, 제가 어, 또 선물 드릴게요. 음. 자, 제가 이제 이십 년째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진짜 진짜 너무 좋은 게 있습니다. 제가 오 개월 동안 추적한 대형 세력주예요. 대형 세력주고요. 종목은 에이아이입니다. 지금 바닥 맺집만 지금 일 년 넘었어요. 저는 이거 다음 주 대폭등할 수 있는 어, 그런 자리까지 제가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 종목명이랑 타이밍 궁금하신 분들 아래 문자로 대형이라고 주세요. 어, 그럼 제가 아까 지투지랑 같이 해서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우리 주주님들 제가 어, 진짜 아무나 주는 게 아니거든요. 어, 특별히 지투지 우리 주주님한테만 드리는 거니까 꼭 받아가시고요. 어, 진짜 올해 얼마 안 남았는데 어, 다음 주부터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거 해보시고 밑져봐야 본전이잖아요. 이거 종목이랑 어, 이거 타이밍 보시고 뭐 아니다 싶으면 안 하시면 되니까 그냥 편하게 그냥 받아가세요. 다 드리는 겁니다. 무료로 드리는, 드리는 거니까 뭐 이거 가지고 뭐 나중에 뭐 돈 받느니 아 뭐 대가성 전혀 없습니다. 제가 그냥 어, 제 마음만 드리는 거니까 다 받아가셔서 어, 진짜 어, 수익 맛보라, 맛보시라고 제가 드리는 거니까 다 받아가시고 나중에 잘 되시면 그냥 그거면 됩니다. 제 구독자님 이제 잘 되시면 그거밖에 저 없거든요. 어, 그게 다예요. 진짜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꼭 정확하게 우리 주주님 제가 기술적 분석 이런 어, 리스크 전혀 그런 거 다 확인했고요. 어, 진짜 가치평가 이런 거 다 재무구조 다 했, 했고요. 핵심 기술, 파이프라인 다 확인했습니다. 어, 수급도 굉장히 안정적인 거 지금 다 확인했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제가 확인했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라서 그냥 받아가셔서 어, 그냥 확인만 하시면 됩니다. 밑잡아야 문제지니까 문제 남겨주셔서 어쨌든 간에 우리 주주님들 어, 그러니까 수익만 어, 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그밖에 없습니다. 아시겠죠? 화이팅 하시고요. 힘내시고요. 절대 흔들리지 마세요. 이거 절대 흔들리지 마세요. 아시겠죠? 자, 그럼 저는 어, 다음 이 시간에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힘내시고요. 자, 알겠죠?